대구시 달서구 대단지 아파트에서 육십삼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 가격 하락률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월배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백만 원에서 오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동서화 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한빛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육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천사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베이츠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성당동에 위치한 성당두산 이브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진천역 에이케이 그랑폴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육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대구시 달서구 호산동에 위치한 삼성한국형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파호동에 위치한 삼성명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팔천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 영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우방 송현하이츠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강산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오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블루빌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 그랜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가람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미리샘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보성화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일 평 최고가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나래주 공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한화꿈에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삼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삼정그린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본리롯데캐슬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아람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이억 삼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보성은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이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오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청구그린맨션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아카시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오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한실들주공 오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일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주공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원입니다.